이 방이 풍경이 가장 좋은 방이고요. 산이 몇 개가 픽스창으로도 숲세권이, 수영장과 넓은 마당이 순환식 구조로 비밀의 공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경기도 광주시에 위치한 타운하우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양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벙커 주차장과 중정 공간이 어우러져 있는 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현관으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여기는 오버헤드 도어가 설치되면 벙커 주차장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문이 너무 많아서 헷갈리실 수 있는데 제가 들어가서 차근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이쪽 문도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현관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지금 키 큰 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도 팬트리 공간이나 아니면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공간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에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멀티룸 공간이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벽난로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집에서 불멍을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 이 기둥이 로마 시대 건축물을 연상케 하는 이 기둥이 굉장히 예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욕실 공간이고요. 일반적인 욕실 공간과 편백 사우나 공간이 넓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가족분들이 모두 들어가시고도 남을 수 있을 공간으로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문이 하나 있는데요. 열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집을 순환할 수 있는 구조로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이들과 놀이공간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겠고요. 골프 연습 공간, 스크린 골프장, 이 옆으로도 들어가시면 운동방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꾸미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문으로 나오시면 밖으로 연결되는 주차장 문으로 나가실 수 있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지하 공간이지만 창이 크게 나 있고요. 창이 크게 나 있어서 환기도 원활하시겠습니다. 이쪽으로는 또 하나의 문이 있어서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아까 멀티룸 공간의 옆쪽으로 연결이 됩니다. 세탁실 공간과 보일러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계단 아래 공간으로 이렇게 창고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순환이 되는 구조여서 여러 가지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운동방이라든가 아이들과 취미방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일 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시겠습니다. 지하에서 올라오시면 오른쪽으로 아담한 거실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거실에서도 이렇게 마당으로 나가실 수 있는, 뒤쪽 마당이지만 나가실 수 있는 문이 있고요. 위쪽 창으로도 예쁜 풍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당 공간으로 나가시면 수영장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는 테이블 놔두시고 식사라든가 브런치를 즐기실 수 있는 공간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 옆으로는 마당 조경이 만들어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다 순환하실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조명도 굉장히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기둥은 멀티룸에서 올라온 그 예쁜 기둥입니다. 마당에서 들어오셔서 오른쪽으로 이동하시면 큰 창으로 중정 공간이 보이고요. 마당 공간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거실과 분리된 구조로 다이닝 공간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큰 식탁을 두시고도 자리가 남을 정도로 굉장히 넓은 구조고요. 이쪽에서도 마당으로 이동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이쪽에서도 마당으로 나가실 수 있는 문은 있고요. 주방 공간입니다. 가전은 모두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주방의 안쪽으로 보조 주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에 환기창까지 있어서 환기가 용이하시겠습니다. 주방 옆쪽으로 건식 세면대와 화장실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층 공간으로 이동해 보시겠습니다. 이 층 공간으로 올라오시면 픽스창으로 예쁜 풍경을 보실 수 있고요. 오른쪽으로 마스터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마스터룸 공간 굉장히 넉넉하고요. 앞으로는 테라스 공간도 있어서 차를 마시신다던가 식사를 하신다던가 가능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스터룸의 안쪽에는 드레스룸 공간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 옆으로는 부부욕실 공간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 부부욕실 공간에 욕조까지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스터룸에서 복도를 지나시는 과정에서 이 층에 메인 화장실 공간을 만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욕실 공간과 화장실 공간을 분리해서 설계를 해뒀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아담한 방을 하나 만나실 수 있는데요. 서재라든가 아니면 운동방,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실 수 있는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 창이 크게 나 있습니다. 이 방에서 나오시면 또 다른 방이 앞에 있습니다. 이 방이 풍경이 가장 좋은 방이고요. 산이 몇 개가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산이 보이는 그런 숲세권을 느끼실 수 있는 방입니다.